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에스겔서 37장입니다. 에스겔서 37장 구약 1209쪽입니다. 15절, 16절, 17절을 합독하시겠습니다. 1209쪽 에스겔 37장 15, 16, 17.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둘이 하나가 되리라 라는 제목입니다. 아시다시피 에스겔서 37장은 에스겔서의 대표가 되는 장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성도들에게 알려진 말씀입니다. 전반부의 말씀은 마른 뼈 소생의 환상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이 받을 형벌에 대해서 전반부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며 반드시 새롭게 회복해 주실 것을 마른 뼈 소생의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즉 마른 뼈로 가득한 골짜기처럼 희망도 없이 사라져버린 이스라엘의 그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나서 큰 군대를 이루듯 놀라운 회복을 허락해 주실 것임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에서 더 한 걸음 나아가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전날에 분열되었던 이스라엘이 회복될 때에는 하나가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의 사후 분열된 이래로 한 번도 통일을 이루지 못하고 서로 적대하다가 공히 이방 나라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은 이방 나라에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도 오랜 분단에서 오는 감정의 골로 인하여서 하나로 융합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하나로 융화된 상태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말씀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도 지금 이스라엘이 당면했던 그 현실만큼이나 풀기 힘든 민족 분단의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 안 가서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기대를 헤어졌지만 그 기대를 깨고 60년이 넘는 세월을 서로 나누어진 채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 큰 민족의 아픔이며 슬픔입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서로를 용서하지 못하고 여전히 모든 민족의 아픔을 서로에게 미루며 미움과 증오로 서로 건널 수 없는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실 것이라는 말씀하셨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우리 민족을 향한 회복의 말씀임을 믿고 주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 주께서 반드시 우리 민족을 하나 되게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의 강압정치와 강제노역 그리고 과중한 세금으로 인해서 다윗 왕조의 불만을 품은 북쪽 열지파는 그 다윗 왕조를 배반하고 북이스라엘로 세웠습니다. 그리하여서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갈라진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영원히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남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징조를 오늘 보여주고 계십니다. 본문에 보니까 에브라임이라 쓴 막대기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쓴 막대기를 서로 연합하여서 하나가 되게 하라는 명령을 에스겔에게 내리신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 절대로 붙을 수 없는 떨어진 막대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명하셨을 때 그것은 둘이 하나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를 뒤돌아볼 때 우리가 누가 잘잘못을 따지기에 앞서서 우리는 너무도 많은 상처를 서로에게 주었고 또 증오와 미움을 쌓아왔습니다. 오늘까지. 때로 열강을 등에 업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처럼 서로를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었었고 복수의 날을 기다리며 칼을 갈았던 때도 있습니다. 이것을 누가 하나로 붙일 수 있겠습니까? 이 아픔과 고통의 시간을 누가 보상해 줄 수 있습니까? 사람이 할 수 있습니까? 서로 악수하고 웃으며 안아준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분도 하나님이시듯 우리의 민족을 하나로 만들어 주실 분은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민족이 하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수천억의 돈을 쏟아 부어서 하나가 된다면 또 수백 톤의 쌀과 소를 보낸다고 하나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동안에 돈을 너무 많이 갖다 줘서 저 핵을 만들고 그랬다고 그래요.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역사해 주실 때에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항상 기억하며 에스겔처럼 에스겔의 손에 들려서 하나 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바로 이 시대에 깨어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으로 하나 되게 하실 은혜를 간구하며 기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통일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까? 저희 교회의 목표는 북한 선교를 위한 목표가 기도의 제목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저는 반드시 북한의 통일이 되면 밀알교회를 제2, 제3의 교회를 반드시 세울 것입니다. 저희 아버님의 고향인 그 황해도에 세울 것이고 어머니의 고향인 그 강원도에 세울 것입니다.
밤새워 민족이 하나 되어 회복될 그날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을 하나 되게 하시고 반드시 통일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
두 막대기가 하나가 되는 역사는 화해의 역사입니다. 서로 다른 막대기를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둘을 묶을 끈이나 서로를 붙일 접착제가 필요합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불화와 원수됨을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해서도 서로를 하나로 묶을 접착제가 필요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 아닙니까? 그것을 통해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사이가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화해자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보혈의 피로 하나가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도 남과 북이 하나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접착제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용서와 화해입니다. 남북한은 전쟁 이후 계속되는 서로 간의 불신으로 깊은 감정의 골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감정의 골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저들이 왜 잘못했는지 세세히 설명하면서 사과를 받아낸다면 해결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문제만 생길 뿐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십자가의 화해의 정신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죄인들을 위해 죽어가신 그 예수님께서 당신을 향해서 욕하며 조롱하는 그들을 용서하고 중보하셨던 십자가의 용서의 신앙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저들의 죄까지 중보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 때 우리는 서로 만날 수 있으며 화해할 수 있습니다. 용서만이 하나가 되는 길입니다. 물론 용서라는 것이 우리 힘만으로는 그렇게 쉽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저들을 용서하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그만큼 많은 피해를 입었고 많은 가슴 아픔을 당했기 때문에 우리가 저들을 용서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십자가의 화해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님의 도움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서로 용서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2장 16절을 보니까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우리는 저들을 원수라고 합니다. 저들이 원수입니까? 우리 민족인데 그 김정은 체제, 그 지도부가 원수잖아요. 그 불쌍한 민족들이나 그 주민들이 우리에게 원수가 아닙니다. 정말 불쌍한 자들이에요. 서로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야곱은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탈취한 후에 스스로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나서야 에서와 화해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도 불륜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를 샀을 때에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민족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얼마나 끔찍한 일을 자행했는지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성세대 다 알고 있어요. 북한 그 괴뢰군들만 우리를 그렇게 죽이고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니에요. 아버님의 참전 용사이신 아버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이 아군들 많은 그 북한에 넘어가서 정말 못쓸 짓을 미군들도 그러한 죄를 우리가 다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는 수많은 생명을 빼앗아갔고 잔혹하게 죽였고 이산가족을 만들어낸 것이 바로 우리가 서로에게 행했던 잘못들입니다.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 깨닫고 철저히 회개하고 자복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철저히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지 않고는 어떤 죄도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이 왜 아직도 과거의 잘못으로 갈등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회개치 않고 오히려 역사를 우리는 반드시 하나 되기 위해서 우리 민족의 역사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민족의 죄를 회개하고 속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념의 노예가 되어 피를 나눈 형제간에 서로를 미워하고 죽이는 죄를 범하였습니다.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은 치열하게 싸우고 논쟁하여서 얻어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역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섭리를 이 땅에 보이실 때에 가능한 일입니다. 에스겔은 선지자잖아요. 하나님께서 많은 환상을 보여주셔서 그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5월 21일 날 기도를 하니까 이런 말씀은 참 드리기가 어려운 말씀인데 북한의 김정은이 깜짝 놀랄 일을 할 거라는 감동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기도는 정말 정말 조심스러운 말이잖아요. 보통 성도들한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라서 저 정신병자가 무슨 짓을 하기는 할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만 하고 지나갔는데 얼마 안 돼서 메르스가 터졌어요. 그래서 내가 기도가 잘못됐었나 보다. 이 메르스가 터진 게 깜짝 놀랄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강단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민족의 죄를, 우리 백성들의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죄를 회개하는 그 메시지가 계속 나갔습니다. 계속. 오늘도 이 말씀을 제가 어저께 밤에 갑자기 이 말씀이 준비하고 싶어요. 회장님이 <laughs> 설교 말씀 준비하란 말을 제가 지금 조금 아까 들었는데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준비하라고 하셨는지, 우리는 둘이 하나가 되라는 그 제목이 생각나면서 이 말씀을 제가 두서 더 길게 준비했지만 급해서 이렇게 결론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원하시는 뜻이 있잖아요. 다 기도하시는 분들은 다 압니다. 이제 우리가 통일이 되어서 하나님의 그 뜻을, 저 중국을 선교하고 그 회교도를 전도시켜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대한민국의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성도들이 부름을 받고 쓰임을 받아야 되는 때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청산되어야 할 문제들이 서로 청산될 때에 그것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개인의 문제가 청산되고 민족의 문제가 청산되고 교회의 그 세습과 그 목회자와 성도들 간의 그 모든 불신과 그러한 모든 것들이 청산될 때에 하나님께서 통일을 주시지, 그렇지 않으면은 통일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전쟁으로 이렇게 무력으로 통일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까? 이 김정은이 체제가 일단 자기네들끼리 자멸을 해서 무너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한 방법으로 통일을 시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되는 것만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 민족에게 원하시는 그러한 통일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무력으로 전쟁으로 해서 통일이 된다는 것은 오늘 이 시국에 딱 맞는 이 설교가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우리는 깨어서 근신하며 나라와 국가와 민족의 그 죄를 위하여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역자들로 모였습니다. 한 가지 더 외람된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한 달 안 됐습니다. 한 달 안 됐는데 하나님께서 영안을 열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랑이 아니라 기도를 하는데 하늘문이 열리면서 하늘에서 빛이 쫙 내려와요. 그러면서 음성이 들리기를, 저는 그런 음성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발강가라고 그래요. 그발강가에 제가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발강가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인데 에스겔서가 생각나요. 이제 깨고 나서 에스겔을 이제 찾아서 읽어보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화인 맞은 심령들의 듣든지 안 듣든지, 평신도들이 모인 이 자리 같으면 제가 이 말씀을 안 드리는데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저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목사가 되고 강도사님들 다 사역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이렇게 신학교에 많은 목사들이 왜 배출됩니까? 하나님께서 쓰실 분이, 쓰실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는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화인 맞은 양심에 돌을 던져라 라고 그날 분명히 저에게 에스겔 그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말씀을 하였기 때문에 제가 정말 외람되고 죄송하지만 이 말씀을 목사님과 강도사님들 계신 앞에서 감히 드립니다.
우리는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이 나라가 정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정말 어려운 그 난국을 타개하고 타국하고 이제 겨우 경제가 조금 살아나려고 하는 이때 또 저 김정은이가 또 이렇게 정말 깜짝 놀랄 일을 하나님이 주신 감동대로 벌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오늘 깨어서 하나님의 그 뜻에 맞는 우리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재에 앉아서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에스더처럼 부르짖을 때에 이 난국이 타개될 줄로 믿습니다. 지혜롭게 대통령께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세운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복을 주셔서 이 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되고 세계의 중심에 우뚝 섰는데 그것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복을 화로 우리의 진멸하지 않으려면은 우리는 정말로 반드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고 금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말씀을 하시게 하셔서 저는 저 나름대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돌을 던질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말씀을 내일 주일날 설교에 합당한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였는데 저희는 청년들이 있어요. 청년들이 6명, 7명 있습니다. 고등학생서부터 대학생 또 직장인까지 있고 또 부모님이 연로하신 부모님이 계시고 저희 동생 부부와 이렇게 전도하신 젊은 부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좀 젊은 학생들이 듣기에는 참 무거운 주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내일 해야 되나, 시국으로 볼 때는 당연히 해야 되는 말씀이 맞는데 주여 돌을 던지라고 했는데 어디다 던져요? 들을 자가 없잖아요. 이렇게 하고 말씀을 준비했는데 정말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저로 하여금 이 말씀이 다음으로 미뤄지지 않고 부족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민족의 화해와 역사에 우리 성도가 에스겔과 같은 좋은 역할을 감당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두 막대기가 하나로 붙여지듯 우리 성도들이 이 민족을 가슴에 품고 민족의 죄와 허물을 하나님께 아뢰며 용서의 능력을 보임으로 이 민족이 기쁨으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조국의 통일을 위해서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5시가 넘었는데 저들이 어떻게 나올지는 알 수 없어요. 우리는 깨어서 근신하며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습니까? 더 이상 늦추지 않게 하나님께 간구해야 됩니다. 둘로 나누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는 주인공, 에스겔과 같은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 아버지 두서없이 말씀을 전하였으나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 가운데 아버지 말씀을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듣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주신 그 안위함과 편안함에 물들어서 하나님 아버지를 등한시하고 아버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심령을 회칠한 믿음 같은 자가 아니었는지 이 시간 돌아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20명 모였지만은 하나님 아버지 이 민족과 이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께 에스겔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의 돌을 던질 수 있는 강건한 믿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사랑하는 임마누엘 동문들에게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 마음판에 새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시고, 달려가면서도 이 말씀을 항상 되뇌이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동문들, 목사님, 강도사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동문들 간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 주의 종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누가 그렇게 될지 알 수 없으나 우리가 날마다 깨어서 근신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크신 은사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